대부분 번호 교환을 딱 이 타이밍에 하게 됩니다. 이거 먹히잖아요? 친해지는 게 문제가 아니고 맨날 카톡 와. <laughs> 맨날 시비 걸어. 왜? 좋으니까. 귀여우니까. 저는 27살이고 요즘 운동 모임을 다니고 있는데 거기서 알게 된 31살 오빠가 있습니다. 모임은 일주일에 한 번 토요일 아침마다 모이는 모임이고 2시간씩 다 같이 운동하고 끝나면 커피나 밥 먹는 사람들은 같이 가고 그런 식이거든요. 여기서 그 오빠는 진짜 성격이 좋고 약간 다정 플러스 장난 반반 섞인 느낌이에요. 남자분 좀 인싸 재질이네요. 이 다정 플러스 장난 이게 섞이기가 어려운 건데 이게 섞인다면 여자를 좀 대할 줄도 아는 사람이에요. 처음에 오빠가 저한테 좀 낯가리세요? 이렇게 먼저 말을 걸었는데 제가 너무 긴장해서 네 하하 하고 그냥 단답으로 끝내버렸어요. 그 뒤로도 오빠가 몇 번씩 말을 걸었는데 제가 너무 어색해서 리액션도 제대로 못하고 혼자 먼저 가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그냥 인사만 하고 말도 거의 안 하게 됐습니다. 솔직히 처음에는 오빠가 저한테 관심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아직 늦지 않았을까요? 가끔 같이 걸어가는 길이 있는데 그 10분 15분 동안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저는 진짜 조용한 성격이고 남자랑 말도 많이 안 해본 편인데 이번에는 놓치고 싶지 않아 석구리님한테 조언 듣고 싶어 사연 보냅니다. 확실히 꼬시고 뭐 이러는 건 두 번째고 시작 부분에서 이 사람이랑 친해지는 게 더 어렵긴 하죠. 누군가에게 다가가려면 일단 목표를 잡아야 되거든요. 간단한 목표 세 가지만 잡아볼까요? 첫 번째는 내가 말을 거는 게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. 두 번째는 그러면서도 신경은 쓰이게 만들어야 되고, 세 번째는 그 이후에도 연락이나 대화가 지속될 여지까지 열어두는 것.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. 그럼 일단 뭐부터 해야 될까요? 말을 걸어야겠죠. 뭐 먼저 다가가서 말 거는 게 뭐 어려워요? 그냥 사람 대 사람인데 그냥 가서 그냥 안부 물을 수도 있고 쓸데없는 스몰 토크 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뭐 그게 어렵습니까? 네, 어려워요. 좋아하는 사람 앞에 한번 서봐. <laughs> 말 한마디 걸려고 해도 이 사람 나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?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. 뭐 이거 쉽게 말하는 사람들은 누가 안 좋아해 본 것 같아. 그러면 우리는 왜 먼저 말을 거는데 망설여지고 겁이 나는 걸까? 단순히 말을 거는 게 어려워서 그럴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. 말을 거는 명분이 없고 그 명분이 너무 어색해서 그래요. 그 말은 즉 심플한 명분만 있다면 먼저 다가가는 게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. 하여 제가 추천드리는 첫 번째는 관찰형 말 걸기. 말 그대로 그 남자의 평소 행동이나 습관을 보고 그에 따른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. 같이 운동을 하다가 혹시 왼손잡이세요? 라켓을 맨날 그쪽으로 주시길래. 오늘은 흡연 안 가세요? 항상 이 타임에 가시길래. 뭐 쓸데없이 오늘 날씨가 참 좋죠. 아유, 오늘도 사람 많네요. <laughs> 이거는 괜히 말을 걸기 위한 말 거는 것 같거든요. 근데 내 행동에 대한 걸 질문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나도 해줄 말이 생기고 말을 걸기 위한 말 거는 질문처럼은 안 보여서 적극성은 빠지는데 관심은 좀 티나요. 제가 늘 얘기하지만 진짜 여우들은 호감을 티내는 사람이 아니라고 했어요. 호감인 듯 호감 아닌 호감 같은 호감을 <laughs> 티내는 사람이에요. 그 관점에서 봤을 땐 이 정도 질문이 딱 거기에 해당하죠. 그러니 평소 그 남자 행동이나 패턴 좀 유심히 보고 거기에 대한 가벼운 질문을 해보세요. 그리고 그렇게 말꼬가 텄다면은 두 번째가 불편함 드러내기. 많은 분들이 좀 불편할수록 불편하지 않은 척, 어색할수록 어색하지 않은 척하다 진짜 어색해져 버려요. 그리고 그렇게 어색어색해지다 결국 어디로 가요? 뚝딱으로 가죠. 그런 연기를 정말 잘할 자신이 없다면 차라리 동정표를 받는 게 더 나아. 여기 친해진 분들 많이 계신가 봐요. 저는 이런 모임 처음이고 성격도 소심해서 친해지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이렇게 불편함을 드러내면 일반적인 남자들이 이 타이밍에 조언을 많이 해줍니다. 아, 저도 처음엔 되게 어색했는데 누구누구 형이랑 말하다 보니까 금방 친해지더라고요. 사람들도 나쁘지 않고. 저 남자 나를 좀 도와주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으면 나도 용기가 좀 생길 거예요. 이땐 내 안에 있는 얘기 다 해도 돼요. 아, 저번에 더 같이 가고 싶었는데 친한 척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. 이땐 보통 남자한테 공감이 나와요. 아, 그래서 먼저 가셨구나. 아니, 저는 좀 급한 일 있나 해가지고. 상대의 패가 궁금할 때 이걸 빨리 보는 방법은 내 패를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. 당장의 솔직한 모습을 오픈하면서 저 사람도 방심시켜주는 거죠. And 나는 불편한 사람인 걸 알려줘서 저 남자에게 응원과 조언이라는 동정표까지 얻었으니 이 태도가 너무 귀엽고 매력적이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, 이 사람 나쁜 사람 아니구나. 아, 말해보니까 착하네 정도는 느끼게 됩니다. 최소한의 심리적 장벽은 동정표로 뚫는 거예요. 그래서 괜히 인기 많은 여자애들이 저 진짜 인기 없어요, 괜히 이러는 게 아니거든. <laughs> 이어서 장벽이 조금 허물어졌다면 이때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호칭 조정. 이것도 심플하게 그냥 다 알고 있지만 그 혹시 몇 살이셨죠? 아, 저는 몇 살이에요. 말씀 편하게 하세요 하고 말 먼저 편하게 해야 돼요. 진짜 썸을 너무 오래 탔다 하시는 분들 보면은 존칭이 서로 가까워지는 걸 막는 경우를 무수히 많이 봅니다. 이게 왜 중요하다고 했냐면 이 초반에 타이밍 놓치면 진짜 못 놔요. 아예 진입했을 때 그날 아님 다음날 바로 놔버려야 돼요. 웬만하면 말을 놓으라고 하는 건 여자 쪽이면 더 쉽고 나이가 더 어림 좋아요. 고로 내가 관심 있는 사람이 오빠인데 이거 찬스예요. 또 요즘 남자애들은 좀 숫기가 없어가지고 완전히 친해졌거나 계기가 없으면 뭐 말 놓지도 않아요. 그러니 타이밍 맞았으면 바로 호칭 조정하셔야 돼요. 이게 우리의 썸을 한 3배는 빨리 땡겨줍니다. 아, 그래? 그럴까? 하고 말이 편하게 나왔다면 네 번째, 깊이 없는 이야기. 이때부터는 It's show time. 이제부터 내 무대야. 최대한 이 사람에게 친밀감은 유도하면서 호기심도 자극해야 돼요. 이건 그냥 정면 돌파밖에 답이 없어요. 정면 돌파 뭘로 가야 되냐? TMI. 최대한 여러분의 정보를 많이 주세요. 초반에 얘기했죠. 상대패가 궁금할 땐 내 패를 까는 거라고. 그렇다고 뭐 저는 저 구로구 궁동에서 태어난 일남 이녀의 뭐 이런 <laughs> 얘기할 필요는 없고, 지금 이 남자와 나 사이에 교집합이 되는 것, 그것에 대한 TMI라면 1시간 내내 얘기해도 좋아요. 뭐 사연자님과 이 남자의 교집합은 운동이죠. 그럼 여기에 대한 TMI, 여기에 대한 내 정보를 다 주세요. 저 원래 운동은 이거 말고 클라이밍 오래 했었는데 그때는 모임 이런 게 아니라 저 혼자만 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운동 효율은 좋은데 재미가 없어지더라고요. 처음엔 이렇게 남자가 반응할 거예요. 그랬구나. 근데 세 마디, 네 마디, 다섯 마디 되면 이제 지도 입을 열어요. 계속 얘가 뭘 보여주니까 무의식적으로 나도 뭘 보여줘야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 다시 한번 남자가 조언을 하거나 맞장구라도 치면 다섯 번째, 말 이어가기. 말을 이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질문을 많이 하면 되겠죠. 아, 진짜요? 왜요? 언제요? 어떻게요? 그래서요? 이게 전형적인 잘못된 예시고요. 제 구독자님들이라면 제가 귀에서 피가 날 정도로 많이 얘기한 화술이 있죠.
연결형 리액션. 남자의 말끝에 나의 경험을 이어주는 거. 아, 그랬구나. 저는 사실 클라이밍 말고 배드민턴 오래 했었는데 그거는 오래 못하겠더라고요. 아, 배드민턴 저 예전에 잠깐 배웠었는데 할 땐 되게 재밌어서 정신없이 하다 다음날 손목 너무 아파가지고 한동안 밥 먹는데 계속 떨렸어요. 아, 전 그렇게까지 열심히 안 했는데 아, 손목은 괜찮은데 허리가 아프더라고요. 저 예전에 선생님이 그랬는데 선수들은 실제로 손목보다 허리가 더 아프대요. 이런 식으로 말끝에는 소감으로 계속 연결해주는 거예요. 이거 조금만 입에 익으면 하루 종일 얘기해요. 연결형 리액션은 이때 써먹는 겁니다. 이것의 장점은 나는 되게 노력하는데 상대는 별로 노력 안 한다고 생각해. 그럼 어떻게 생각해? 나랑 말이 잘 통한다고 생각해요. 어느 순간부터 질문이 사라지고 말만 계속 연결되고 있거든요. 무의식적으로 편안해져요. 이건 연애 기술이 아니라 영업 기술입니다. <laughs> 사기꾼들이 그렇게 잘하는 거라고 하니까 조심하세요. 어쨌든 그러면 이 타이밍에 이제 번호 교환이나 인스타 교환이 자연스럽게 돼요. 번호 물어보는 것보단 인스타 물어보는 게 훨씬 더 나아요. 번호는 우리 둘만의 무언가를 만들어가 보자 하는 느낌인데 인스타는 심플하게 우리 친해질까요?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어서 그런지 인스타 정도 내가 먼저 물어봐도 돼요. 그리고 만약에 이때 5번까지 분위기 좋았잖아. 못 믿겠지만 남자가 먼저 DM 와서 계속 말도 이어져요. 제 수강생분들은 예전에 이거 연습시켜서 내보냈을 때 10명 중에 한 7명 정도는 이 5단계에서 다 친해지더라고요. 센스가 좀 있는 분이라면은 이전에 인스타에 좀 매력적인 사진들 몇 장 깔아두는 것도 그것도 전략이죠. 굉장히 제가 장황하게 얘기한 것 같지만 저 과정 1번부터 5번까지 사연자님이 걸어가는 시간 딱 10분에서 15분밖에 안 걸려요. 혼자 1시간 정도 연습해보고 10분 15분 빵 얘기하고 그날 친해지고 이런 개꿀이 어디 있습니까? 그리고 이건 보너스 챕터로 자 이제 6번 얘기해드릴 건데 6번부터는 심화 단계예요. 이제 썸으로 가야 돼. 쟤가 날 좋아하게끔 만들어야 돼. 자, 6번 둘만의 패턴, 둘만의 약속, 둘만의 장소가 있어야 돼요. 운동 중에 물을 마시러 가는데 정수기 앞에서 한 5분 대화했어. 근데 어제도 대화하고 오늘도 대화하고 다음날도 대화해. 이제 어느 순간 물 마시러 갔을 때 이 여자와 대화하는 게 패턴이 되는 거예요. 운동 끝나고 어디로 이동하는 10분 15분 동안은 이 사람과 둘이 함께 가. 어제도 같이 갔는데 오늘도 같이 가고 내일도 같이 가. 이것도 약속은 아니지만 약속 같은 패턴이에요. 여러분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썸 탈 때 어땠어요? 우리도 묘한 우리만의 패턴이 있었어요. 알바하다 만났다면 알바 끝나고 집기 정리할 때 그때 매번 대화를 했거나 교회에서 만났다면 예배 한 30분 전에 먼저 갔을 때 그래도 맨날 30분 먼저 와서 같이 대화하면서 올라갔거나 이걸 의도적으로 심어주는 거예요. 심어주는 방법은 <laughs> 정말 간단합니다. 운동 끝나고 어디 이동할 때 있잖아요. 그때마다 옆에 가 있는 거예요. 3회 정도 반복되면 미세한 흐름의 패턴이 생깁니다. 그 3회에서 몇 번 더 넘어가면 그 남자가 먼저 내 쪽으로 오는 경우도 있고 오늘 내가 좀 안 보이면 그 남자에게 어디 갔냐고 연락이 올 때도 있고 이렇게 무언의 약속, 무언의 무언가를 만드는 것. 그게 썸의 시작이죠. 이어서 일곱 번째 다 왔어 이제. 개인적으로 말도 났고 패턴도 생겼고 연락도 하고 하게 되면 이제 여기서부터 남자들의 본능이 나와요. 내가 생각하기에 한 3만 년 전부터 이어져 내려온 본능일 거야. 개그 본능. 뭔가 막 인정받고 싶은 욕망이 잘못 튀어나온 거지. 이때가 기회입니다. 이제 간질간질한 썸을 착 붙여줄 거예요.
타격감 모드. 남자들이 리액션에 취약한 건 다 알고 계시죠? 남자들이 리액션을 왜 좋아할까요? 뭔가 이 사람에게 나만의 영향력을 주는 것 같거든. 그럼 그걸 어떻게 느끼게 해줄 수가 있느냐? 뭐 막 웃어주고 그거 너무 재밌다 이거 며칠 못 가요. 타격감이 있어야 돼. 이 남자 좀 무리수를 두거나 나를 놀릴 때 그때 되게 영향받는 모습을 보여주세요. <laughs> 제가 보여드리면 너무 더러우니까 그거 사진으로 대체할게요. 뭐 이런 느낌입니다 <laughs> 대충. 남자들 세계에서는 긁는 맛 타격감이 중독이거든요. 한 번 나한테 타격을 느끼는 사람은 계속 타격을 주고 싶고 계속 놀리고 싶고 계속 옆에 가서 막 괴롭히고 싶고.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. 이게 다 귀여움으로 연결되는 거니까. 이때쯤 되면 이제 남자가 맨날 나한테 카톡 보내기도 하고 옆에서 괜히 친한 척 치근대기도 하고, 이 페이스가 되면 이제 여러분 마음대로 밀당해서 갖고 놀아도 돼요. 어떤 날은 내가 의도적으로 둘만의 패턴을 깨버리거나 또 어떤 날은 타격감을 별로 안 받는 모습 보여주는 거야. 괜히 또 막 와서 너 뭔 일 있어? 라고 <laughs> 내가 계속 영향받는 모습을 보여줬듯이 조금만 뒤로 가면 이제 저 사람이 내 표정, 내 행동, 내 반응 하나하나에 영향을 받기 시작해요. 그리고 그렇게 영향받는 시간이 길어지고 생각 투자가 길어지면 이때부터는 나름의 질투 유발만 해도 그냥 눈에 쌍심지를 켜고 찾아오지. 쌍심지가 켜지면서 뭐야 이제 소유 욕구가 발동합니다. 이 소유 욕구를 자극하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영상이 너무 길어졌어. 그러면 사연자님 절대 쫄지 마시고요. 운동 모임이라면 첫 번째 관찰형 말걸기를 하기에 매우 적합한 환경입니다. 그 남자의 행동이 어떤지, 그 남자에게 어떤 버릇이 있는지 이미 지금도 관찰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. 좋아하면 <laughs> 조금만 더 유심히 관찰해서 그 부분으로 말 걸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5번까지 후룩 가는 겁니다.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이 정도인 것 같고요. 과감하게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그런 용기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용기 있는 자 미남을 얻게 될지니. <laughs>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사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아프지 말고 삽시다. 석구리였습니다.